안녕하십니까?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미디어 해설사 김태홍입니다. 아, 지난 육십오 강에서 육십육 강은 쇼 미술 제작 파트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번 시간에는 세트 제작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세트 제작을 어떻게 제작하고 어떻게 어, 진행을 하는지 그 세트 제작에 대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사진은 아, 상암 엠비씨, 상암 엠비씨 공개홀, 아, 공개홀, 우리 또 상암 엠비씨는 이제 D 스튜디오 얘기를 하는데요. D 스튜디오에 지금, 어, 세트 제작을, 세트를 세우기 위해서 지금, 아, 바닥을 까는 모습이에요. 바닥을 아크릴, 시커먼 아크릴 깔려 있고, 지금 요, 요 세트를 우리는 나중에 우리 얘기할 건데요. 이거는 덧마루, 덧마루라고 그래요. 덧마루고, 여기 있는 보이는 사진들은 요거는, 아, 받침목, 받침목. 그래서 받침목을 아래다 놓고 위에 덧마를 까게 되는 거죠. 이런 지금 그런 모습을 제가 한번, 아, 담아봤습니다. 이게 아마 음악 중심을 제작하려고 하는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제작 파트. 제작 파트에서는 기획 파트에서 넘어온 내용을 중심으로 세트 제작이 용이한 제작 방법을 검토해요. 저 기획, 기획 파트에서 이제 이렇게 제작을 하자, 이렇게 제작하자, 그걸 넘어온 최종 도면이 이제 넘어와요. 넘어오니 이제 입면도, 평면도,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쓰리디로 된 도면이 이제 넘어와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제작할 것인가, 이거를 이제 이쪽에서 연구하는 거예요. 제작도를 바탕으로 세트 제작 작업실에서 해당 세트를 제작합니다. 제작도를 바탕으로, 도면을 바탕으로, 도면을 바탕으로 세트, 세트 제작실. 주로 방송사는 일산도, 일산 엠비씨도 그렇고 상암 엠비씨도 그렇고 다 지하에 있어요. 지하에. 지하가 왜냐면은 층고가 높고 어떤 그 먼지라든가 이런 걸 뽑아내기가 굉장히 용이하게 되기 때문에 지하에 세트 작업실이 있어요. 그래서 해당 세트를 제작을 합니다. 목재로 시공할 수 있는 부분과 철물, 아시바, 레이어, 트러스, 유리, 스티로폼 등 시공할 수 있는 부분들은 나눠져요. 그러니까 목재로 시공할 수 있는 부분들은 대부분 다 엠비씨에서 만들, 만들 수 있어요. 목재로는. 왜냐면 거기에 각종 목재와 톱이라든가 대패 이런 게 다 있어요. 근데 저 철물 같은 경우는 엠비씨도 못 만들어요. 왜냐면은 철물은 아, 우리가 만드는 것보다는 바깥에 의뢰해서 외주팀 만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철물, 아시바도 엠비씨가 갖고 있는 아시바는 몇, 몇 주 없어요. 그래서 아, 대량을 표, 필요할 때는 외주팀한테 아시바 갖고 들어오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레이어는 아예, 레이어는 아예 엠비씨에 없어요. 그건 무조건 이거 렌탈을 해야 돼요. 트러스도 없어요. 이것도 렌탈 해야 돼요. 유리 같은 경우도 이것도, 어, 이건 매주 발주를 해야 되고, 스티로폼도 경우에 따라서 우리가 만들 수도 있고 안 만들 수도 있고, 이런, 이런 것들을 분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아, 이거는 외주팀한테 맡기자, 이거는 우리가 팀이 하자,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정리를 해야 돼요. 협력사의 도움이 필요한 부분들은 외부 협력사들에게 발주하여 세트를 제작한다. 그렇죠. 아까 같이 철, 철제를 만들어야 된다. 이거 외주해야 된다. 유리를 만들어야 된다. 스티로폼 만들어야 된다. 아크릴을 만들어야 된다. 이거는 우리가 만들 수가 없어요. 이런 건 다 방송 삼 사가 다 외주를 줘요. 이렇게. 그래서 제주, 제작을 시작한다.
일반적으로 세트는 나무로, 나무로 골조를 만들지만 쇼의 경우 다수의 조명, 영상, 효과 장비의 하중을 버텨야 하기 때문에 트러스나 레이어 등의 구조물과 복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왜냐면은 세트만 달랑 세우는 게 아니라 거기에 조명도 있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나무에다가 조명을 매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트러스나 레이어에다가 어, 세운 다음에 거기에 조명을 붙이고 거기에 또 나무를 붙여서 이렇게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요. 수시로 도면을 확인하고 서로의 계획을 교환하여 세트의 조립과 분해가 차질 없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수시로 체크를 해야 돼요. 도면과 잘 맞았는지, 아, 조명이, 조명기가 자, 크질 않는지 적질 않는지 이런 걸 다 점검을 해야 돼요. 세트 배턴이나 호이스트 운영 시 안전사고에 유의해야 돼요. 그러니까 세트는 없는 곳에다 뭔가 집을 세우는 거기 때문에 안전하지 않으면 이거는 그 탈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유의해야 된다. 자, 야외에서, 야외에서 이제 크레인을 이용, 사용해서 하는, 음, 작업 동영상 한번 제가 찍어봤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레인을 이용한, 어, 트러스 작업 장면입니다. 이렇게, 어, 바닥이, 바닥이 이, 이렇게 콘크리트라든가 운동장에서는 이렇게 그 대형 크레인을 이용해서, 어, 조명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잘 보셨습니까? 이게 트레일, 아, 요거는 굉장히 오래된 작업장이라 가지고요. 요즘에는 저렇게 하면 큰일 나요. 요즘에는 저거는 오래된 영상이라 가지고 제가 찍어봤는데, 아, 요즘에는 다 안전하지, 안전화, 또 안전모, 또 하네스 이런 걸 다 채우고 이렇게, 아, 작업을 해야 됩니다. 세트의 보관과 운송 등을 사전에 고려해야 돼요. 그러니까 세트를 철수하면은 다 버리는 게 아니라 일부 또 우리가 써야 되거든요. 그럴 때 이거를 어떻게 보관하고 어떻게 또 이걸 반출할지 이런 것들을 사전에 다 고려를 해야 돼요. 스튜디오에서는 세트의 제작과 철수가 용이하도록 제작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차피 방송은요, 일회용이기 때문에 한 번 끄면 철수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게 세트를 지을 때 어떻게 나중에 철수할 때 용이할 것인가, 이것도 철수해야 돼요. 그러니까 약간, 약간 코미디긴 한데요. 세트를 지을, 지을 때부터 어떻게 철수할 건지를 다 머릿속에 두고 이렇게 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방송사 스튜디오는 효율성과 생산성을 위해 짧은 시간 동안 설치, 촬영, 철거의 상황을 주기적으로 반복하기 때문에 안전성을 전제로 한 빠른 세트 조립과 철수는 매우 중요하다. 그렇죠. 그러니까 빨리 철수하고 빨리, 빨리 제꾸 철수하는 거가 이게 방송은 이게 습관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이 공연장이나 이런 데랑은 방송이랑은 전혀 개념이, 개념이 틀려요. 그래서 완벽하게 세트 짓는 것보다는 아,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완성도를 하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철수를 위해서 이렇게 제작한다 보시면 돼요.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그게 일산 엠비씨 지하 세트 제작실을 제가 한번 영상 찍어봤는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세트를 보관하기도 하고 세트를 제작하기도 하는 지하 세트 작업실이 되겠습니다. 세트 작업실 이렇게 이거는 저, 어, 그런 준비하는 이런 것들 이렇게 있고, 여기는 저 실려 있죠. 이런 자재들. 여기 보면은 이게 사극 문틀 되겠습니다. 문틀 이렇게 실려져 있고, 이제 네. 어, 지금 전기톱 들어가는 소리가 나죠. 이렇게 지금 아마 작업을 하는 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그런 공간이 있고, 이거 아마 사극이가 하는 곳이 되겠습니다.
잘 보였습니까? 이렇게 일산 엠비씨 지하 세트장에서 여기서 세트를 보관도 하고 세트 제작도 하고 그런 공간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또 자세히 못 찍은 이유는 여기 또 이렇게 자, 작업하시는 분들이 또 초상권도 있고, 그래서 한번 제가 제한된 공간에서 제한된 영상을 제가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미술 제작 파트, 제작하는 걸, 제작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저 조립 파트, 그러니까 세트를 세우고 철수하는 그런 조립 파트에 대한 얘기를 한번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빛짱티비의 조명감독 김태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